자, 여러분들 메이저리그 이거 큰일 난 거 아닙니까? 점점 점점 이 스프링 트레이닝이 가까워지고 있는데 아무런 소식이 들려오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 한 달 동안 KBO 리그 위주 관련된 컨텐츠만 올렸고요. 아니 여러분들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거든요. 메이저리그에서 들려오는 소식이 아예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김광현 선수 지금 뭐 FA 자격으로 시장에 나와 있기는 합니다만은 메이저리그 구단들하고 협상 자체를 아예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냥 모든 것이 얼어있다. 그냥 모든 것이 멈춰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번 영상에서는 지금 현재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여러분들과 좀 체크를 해볼까 하는데요. 지난 12월 1일이었죠. 현지 시간으로 이제 12월 1일서부터 메이저리그 락아웃이 시작이 됐습니다. 직장 폐쇄가 시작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그렇게 되면서 뭐 아무런 움직임도 없고요. 심지어 mlb.com 웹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사이트 자체가 이거 뭐 폐쇄가 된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메이저리그 관련된 모든 것이 그냥 정지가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결국에는 메이저리그 사무국과 선수 노조가 협상을 통해서 합의점을 찾아야 되는데, 그런데 말이죠. 한 가지 재밌는 게 현재 협상 자체도 뭐 정상적으로 진행이 되지 않고 있다고 하고요. 양측이 1월 말쯤에 만난다고 하거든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2월 말에는 이제 스프링 캠프가 시작이 되는데 1월 말까지 아예 협상 자체, 정상적인 협상 자체를 안 한다라는 뜻은 이해가 조금 안 되시지 않습니까? 결국에는 뭐 양측이 뭐 협상 테이블에서 뭐 기싸움을 하고 있다, 뭐 밀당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너무나도 성급하게 급한 마음으로 협상 테이블에 나서게 되면은 가오가 떨어진다고 해야 될까요? 또는 뭐 협상의 뭐 주도권을 상대에게 내줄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약간 뭐 보이지 않는 기싸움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팬들의 입장에서는 좀 유치하다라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합니다만은 또 이런 게 또 여러분들 뭐 협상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다라면은 협상 테이블에서 가장 큰 문제가 뭘까요, 여러분들? 물론 뭐 결국에는 여러분들 뭐 돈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최근에 좀 흐름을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은 2017년 이후서부터 그리고 작년 시즌 2021년 시즌까지 메이저리그 선수들의 전체 연봉이 계속 좀 빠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또 그 와중에 또 메이저리그 구단들은 돈을 또 엄청나게 벌었거든요. NFL 다음으로 미국 프로스포츠에서 두 번째로 가장 높았다라고 하고요. 실제로 메이저리그 구단주들이 벌어들인 수익이 말이죠, 100억 달러가 넘는다라고 합니다. 워낙 중계권 수익이 좋았기 때문에 물론 우리가 정확히 어느 정도의 이익을 올렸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계속 돈이 메이저리그로 들어오고 있는 것은 분명하고요. 그런 와중에서 지난 5년 동안 메이저리그 선수들의 연봉이 계속 좀 흘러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선수들이 좀 화가 난 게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선수들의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자면은요, 크게 뭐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선수들은 이 탱킹을 좀 앞으로 막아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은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어느 한 구단이 탱킹을 선택을 하게 되면은 말 그대로 뭐 돈을 안 쓰는 거 아니겠습니까? 몸값 낮은 선수들만 25명 꽉 모아놓고 뭐 팀을 운영을 하고 당분간 뭐 성적을 포기하는 게 탱킹인데 탱킹을 막기 위한 뭔가 안전 장치가 필요하다라고 선수협회에서는 판단하고 있고요. 어떤 방식으로 또 어떤 규정을 통해서 탱킹을 방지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 선수 노조의 입장에서는 탱킹을 어떻게 해서든지 막으려고 협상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1년차, 2년차, 3년차 선수들, 메이저리그 경력이 많지 않은 선수들의 이 최저 연봉을 좀 끌어올리려고 협상 테이블에서 노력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3년을 꽉 채우기 전까지는 메이저리그 선수들은 아예 협상 자체를 못하지 않습니까? 그냥 구단이 정해주는 연봉을 아무런 목소리도 내지 못하고 받아들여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조금 고치려고 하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물론 뭐 6년 꽉 채우고 FA 시장에 나오면은 뭐 엄청난 대박 계약을 터뜨릴 수는 있지만은 1년차, 2년차, 3년차 선수들의 연봉이 거의 뭐 최저 연봉 수준이다 보니 이 부분을 어떻게 해서든지 좀 바꾸려고 노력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요, 사치세입니다. 일단 메이저리그 구단주들이 이제 제시한 사치세는요, 2억 2천만 달러 정도, 즉 2억 2천만 달러를 넘어가게 되면은 이제 사치세를 내게 되는 거고요. 반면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2억 한 6천만 달러를 원한다라고 하거든요. 약 한 4천만 달러 정도의 차이가 나고 있는데 일단 이 차이를 줄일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 선수 노조의 입장은 절대 양보하지 않겠다, 상당히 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협상 테이블에서 뭐 다른 토픽들도 있겠습니다만은 일단 크게 나눠봤었을 때 이 세 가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월 말쯤에 다시 만난다고 하는데 일단 우리가 달력을 좀 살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마 2월 1일까지 협상이 마무리가 되지 않을 경우에는요, 정상적으로 스프링 캠프가 원래 일정대로 시작하기는 상당히 어려워 보이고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2월 15일쯤에 투수들이 스프링 캠프에 reporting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만약에 2월 1일까지 협상이 마무리가 되지 않는다라고 할 경우에는 일단 스프링 캠프 시작 자체가 좀 미뤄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만에 하나 3월 1일까지 협상이 이게 만료가 되지 않는다라고 할 경우에는 아마도, 아마도 시즌 개막이 지연이 되게 되지 않을까. 그런데 여러분들 이게 최악의 시나리오는 아니거든요. 물론 시즌 개막 지연 또한 상당히 큰 뉴스이기는 합니다만은 경기 수가 줄어들고 그리고 심지어 시즌이 캔슬이 된다. 아직 거기까지 말할 단계는 아니기는 합니다만은 일단 팬의 입장에서는 상당히 걱정이 되는 것은 분명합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2월 1일까지 협상이 끝나지 않으면 스프링 캠프 지연되고요. 그리고 3월 1일까지 협상이 마무리가 되지 않는다라고 할 경우에는 시즌 개막 자체가 연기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김광현 선수, 클레이튼 커셔, 칼로스 코리아 같은 FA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협상을 도대체 언제 할 수 있는 걸까요? 자, 메이저리그가 꽁꽁 얼어붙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현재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곧 협상이 타결됐다라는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을까요? 자, 여러분들의 의견 궁금하니까는요, 밑에 댓글란에 올려주시고요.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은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DKTV는 또 내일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